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아유아세븐 카복입니다. 자, 3.19 버전부터 이제 물리적인 이제 함선 부품 및 함선 무장 시스템이 점점점 이제 현실화되고 있는데요. 그 일환으로서 이제 함선의 이제 부품과 무장을 뭐 대다수 좀 안 되는 것도 있긴 합니다만, 이제 대다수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이 트랙터 빔으로 이제 뺐다 꼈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제 함선을 보았을 때 이제 무장 같은 게 달려 있고요. 이제 함선 부품도 달려 있습니다. 물론 옛날 함선들은 부품이 없는 경우도 있고요. 아직 위치가 안 정해져 가지고, 그리고 일부 함선들 한해서 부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인터랙션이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함선 부품과 이제 무장 위치들은 여러분들 대충 아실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달려 있는데요. 그동안 이제 이런 부품과 무장은 사실상 함선의 몸체 일부로서 취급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게 하나하나 분리되기 시작하면서 이제 현재 3.19 버전에 와서는 이제 요게 따로 분리됐다, 뺐다, 꼈다, 그리고 다른 걸로 교체까지 가능할 수 있는 기술이 도입되기 시작했는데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요, 일단 먼저 트랙터 빔과 multi-tool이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multi-tool이 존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multi-tool이 있다고 무조건 이게 빠지는 게 아닙니다. 이제 빠지는 게 아니고 이제 함선에 먼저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무장을 뺐다 꼈다 해주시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파일럿석에 앉아가지고 하나 키를 눌러주셔야 되는데요. 이제 먼저 앉아볼게요. 자, 이번 3.19 들어가서 새로 나온 키입니다. 여러분 키보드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Alt K를 눌러주시면요. 자, 다음과 같이 Ship Ports Unlock이라는 이제 글귀가 뜹니다. 이게 뜨면요, 이제 그 누구나 이 함선의 무장과 부품을 뗐다 뺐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Alt K를, 오른쪽 Alt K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꺼지고요. 이러면 다시 고정이 되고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켜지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함선 무장과 부품을 이제 교환이 가능하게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이걸 켜놓은 상태로 다시 내려볼게요. 자, 이렇게 함선 부품을 이제 해제할 수 있도록 모두 세팅해 놓은 상태에서 multi-tool을 든 상태로 가까이 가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벌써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어떤 무장인지 CF337 Panzer Repeater라고 뜨고요. 이렇게 조종이 가능할 수 있도록 자, 켜지는데요. 자, 먼저 이제 multi-tool 드신 다음에 하나 확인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오른쪽 옆에 보시면 Mode Detachment라는 글귀가 있는데요. 이거를 영어 단축키 B를 눌러주시면 이 모드가 변경됩니다. Traversal, Detachment 이 두 개가 있는데, Traversal은 일반적으로 그냥 물건 드는 거고요. Detachment는 물건 들 수도 있는데 함선 부품을 뺐다 꼈다 할 수도 있는 기능을 동시에 가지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Detachment 두셔야 되고요. 둔 상태로 똑같이 multi-tool 쓰듯이 클릭하신 다음에 쭉 긁어주시면요, 이런 식으로 뽑혀 나옵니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 내려놓으시면요, 자, 이게 독립적으로 이제 함선 부품이 떨어져 나온 거예요. 그럼 당연히 이 세이버는 현재 무장이 쪽에 빠졌습니다. 아무것도 없죠. 반대로 말하자면 당연한 말이지만 이걸 다시 들어가지고 저기 동그라미 버튼, 저 약간 누르시면 동그라미 버튼에 가까이 가시면요. 가까이 대시면 이게 자석처럼 이렇게 뭔가 이미지가 뜹니다. 그래서 딱 놔주시면 이런 식으로 부착이 됩니다. 간단하게 가볍고 직관적으로 이렇게 뗐다 붙였다 하실 수 있고요. 다르게 말하자면 이걸 떼가지고 내려놓으시고, 자, 이쪽도 떼가지고 내려놓으신 다음에 두 개를 이제 왔다 갔다 교환할 수도 있겠죠. 내가 왼쪽 무장에 오른쪽에 달고 싶고 오른쪽 무장에 왼쪽에 달 수 있다 할 수 있는데, 그 전에 알아야 될 거. 자, 이거 방향을 조정해야 됩니다. 그냥 갖다가 이게 옆으로 붙인다고 자동으로 붙진 않아요. 붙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노란색으로 뜨면서 이제 위치가 안 맞다고 뜹니다. 그럼 당연히 이거 위치를 조정해 줘야 되는데요. 키보드에서 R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를 돌려주시면요, 이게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무장이 돕니다. 마우스로 3D 느낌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원하시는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요. 돌고 이제 R을 다시 놔주시면 이제 고정이 되는데요. 이거 가져다가 갖다 대면 초록색으로 바뀌죠. 놓으시면 이렇게 꽂힙니다. 자, 이것 좀 해볼게요. 든 다음에 갖고 와서, 자, R을 누른 상태로 한 바퀴만 이렇게 좀 살짝 돌려주고, 조금 살짝 어렵긴 해요. 그리고 가져다가 갖다 대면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 무장을 이런 식으로 바꿨습니다. 자, 되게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세이버뿐만 아니라 여러분 함선의 무장 사이즈에 맞는 무장이라면 어떤 것이든지 교환해서 낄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함선에 혹은 파괴된 함선에 무장과 함선 부품을 빼가지고도 또 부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체적인 보급도 가능하실 순간이 어느 정도 왔습니다. 뭐 100% 되진 않겠지만요. 함선 부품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가까이 가시면 들고 올라오시면 이렇게 좀 뽑는데 야, 뽑았다. 이렇게 뽑힙니다. 내려놓으시면 이렇게 함선 부품이 독립적으로 뽑혔고요. 자, 이걸 다시 달아주려면, 자, 좀 방향을 좀 돌려주신 다음에 제대로 돌려주고 가져다가 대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똑같이 함선 부품도 이렇게 함선 무장처럼 당연히 말하지만 똑같은 무장 부품이나 사이즈가 맞다면 똑같은 계열의 부품들을 교환해서 꽂을 수도 있어요. 자, 요런 기능들 이용해서 물론 함선의 부품을 뺐다 꼈다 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다른 말로 하자면 다 남의 함선 부품을 이제 salvaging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상대방 함선을 파괴하던지 혹은 우연치 않게 버려진 함선을 봤을 때 그 함선들의 무장과 부품을 따로 떼가지고 판매 및 뭐 수거도 가능하다는 사실, 그리고 본인들의 보급용으로 쓰실 수도 있다는 사실, 이런 3.19에 새로 나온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가 3.19 버전에 추가된 이제 함선 무장과 함선 부품들의 이제 독립적인 객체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트랙터 빔을 통해서 이제 뗐다 뺐다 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된 걸 보여드렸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의 이제 필수 준비물 중에 하나가 이제 트랙터 빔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투기를 두고 전투를 하다가도 남의 함선 부품을 떼가지고 본인들이 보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트랙터 빔은 필수적으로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또 기능이 생겼을 때 또 한번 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바!
바이바이입니다. 자, 저는 이 세이버 무장 다 떼놓은 거 다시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